있는데 이게 찍어 먹는 거예요. 아, 네. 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오, 맛있겠다.
이게 항정살.
이건 볶음.
아니야, 항정살 거야.
아, 아니네.
어.
아, 그거네. 소스도 깎아주세요, 아빠.
찍어 먹는 거야. 응, 먹을래?
모닝글로리네. 오빠.
응, <clears throat> 알았어, 먹게.
볶음은 진짜 괜찮다. 우리 수수 라오스 왔네? 그치? 우리 수수 오늘 라오스 왔지? 귀여워.
계산 올게.
귀여워. 응.
지금 카페만 한 30분 찾아 헤매는 것 같은데? 그치, 한 30분, 아, 웨이팅? 이것도? 아, 야외에서 먹으면 안 돼? 있어? 야외? 여기서 먹으면 안 돼? 여기? 안 되는 건가?
응, 포토 좀.
거꾸로 앉아서. 저기.
키링. 수수 같아. 맞지? 어? 어, 마우스패드.
아, 맞아?
어, 귀엽지? 수수 같지? 이거 뭐야? 파우치? 너무 귀엽다. 뭐야? 어, 진짜 수수 같다. 오빠 할래? <laughs> 본인은 안 해요. 이거 완전 우리 집. 어, 가로다. 나 이거 잘 골랐지? 이거 우리. 응, 내가 갖고 있을게. 카메라 등지고 <laughs> 찾느라. 똑같나요? 수수. 수수. 다 똑같아. 맞지? 귀여워. 근데 이렇게 커플로도 입나 봐. 아, 예쁘다. 응. 응? 어, 이거 젓가락 받침인가 봐. 이 토마토 너무 귀엽다, 이거. 토마토. 오, 키티도 있어, 이거 봐. 귀엽죠? 젓가락 받침도 짠하지. 귀엽다. 어, 미안해, 미안하다. 이거 내 스타일 아니야. <laughs> 내 취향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사장님, 이거 그냥, 이거 가져가면 돼요? 데려가겠어.
수를 위한 산책이네.
응. 코산책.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우비를 입어도 오늘은 안 될 것 같아.
감당이 안 되지.
어, 감당이 안 될 것 같아. 어, 미안하지만 오늘은 코산책으로.
꽃바람이라도 쐬야지, 수수.
응.
그래?
근데 올리브영 가도 돼, 수수야? 수수, 너를 위한 코산책이니까 너가 정해준 대로 갈게.
수수는 <laughs> 올리브영이 아니라, 어? 그 초록색으로 가고 싶겠지.
응, 응. <laughs> 그냥 뛰어들고 싶어?
<laughs> 저기 뛰쳐나가고 싶겠지.
<laughs> 미안하다. 오늘만 좀 어떻게 해줘라.
니네 엄마 찾기에 물.
수수 지금 나 방금 째려본 거야?
다리 왜 저렇게 하고 그러는 거야? 뭐 하는지 가보겠습니다. 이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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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 뭐야, 째려보는 것 봐. 이놈. <laughs> 이놈. <laughs> 아, 무슨 모양이라고?
네,
제일 쉬운 거 세모, 동그라미, 별.
아, 근데
세모가 제일 쉬워. 오, 탁월한 선택이야.
네, 찍으세요.
탁월한 선택이야.
저는 물고기. 어른이니까 물고기를 선택했어요.
왜?
거짓말.
왜?
왜?
아, 꼬리는 괜찮아.
인정, 인정. 계속 해봐. 이제 시작했는데 뭐.
그 정도 꼬리는 괜찮아.
아니, 근데 어떻게
살살해, 살살.
톡톡 해야지.
또 그렇게 하는 사람이
아,
이러니까 깨지더라고.
어딨어.
아, 톡톡톡.
돌이 있어서, 예, 침 한번 묻혀서, 이쑤시개 침 한번 묻혀서 톡톡톡.
아, 이렇게?
진짜 안 해본 티 나네.
나 안 된대. 나 안 된다, 오빠. 망했다, 망했다. 아, 세모할 걸 까불어가지고. 아, 내가 한 번도 안 해봤다고 했잖아. 이거 뭐 한 번 할 때마다 침을 이렇게 묻혀야 되는 거야?
이게 지금 이렇게 애기들만 하는데 나이 먹고 뭐 하는 거야.
동그라미, 세모, 50번 세고해. 여기 다 5,000원이야.
성공, 성공, 성공.
근데 여기 다 놀이가 5,000원이야, 얘들아. 안 그러면 못해.
그쵸.
이거 이렇게 넣어서 달고나 커피로 먹으려고.
왜 저래? 어머머머머머머.